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고 때로는 예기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며 좌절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생각하곤 하죠. 도대체 이 길의 끝은 어디일까? 언제쯤이면 이 힘든 여정을 멈출 수 있을까? 우리는 살면서 흔히 단거리 경주처럼 앞만 보고 전력 질주하며 살아갑니다. 남들보다 더 빨리, 더 많이 얻으려 노력하고 잠시 멈춰 서는 것을 실패처럼 여기기도 하죠. 이러한 조급함은 때때로 우리를 지치게 하고 정작 중요한 가치들을 놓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결코 백 미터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측할 수 없는 변화무쌍한 코스를 가진 때로는 끝없이 이어지는 오르막길과 아찔한 내리막길이 반복되고 때로는 거친 비바람과 뜨거운 햇살을 맞서야 하는 험난한 마라톤과 같습니다. 이 길 위에서 우리는 때로는 혼자 고독하게 달리기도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결승선에 도달하는 그 순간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꾸준히 가는 것입니다. 마라톤 선수가 오직 결승선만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처럼 우리 역시 삶의 궁극적인 목표를 마음에 새기고 인내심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만나게 되겠지만 그 모든 순간들이 결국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인생은 마라톤이다라는 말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이 말은 우리에게 꾸준함의 중요성을 그 어떤 것보다도 강력하게 일깨워줍니다. 마라톤은 단 한 번의 폭발적인 힘이나 순간적인 열정만으로는 결코 완주할 수 없습니다. 꾸준한 훈련과 철저한 체력 안배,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치지 않는 굳건한 정신력이 밑바탕이 되어야 비로소 완주가 가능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눈부신 성공이나 우연한 행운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 겹겹이 쌓여 결국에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작은 성공에 도취되어 자만하거나 작은 실패에 너무 쉽게 좌절하여 주저앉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오직 묵묵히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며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의 작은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으며 그것들이 모여 내일의 거대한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굳건한 믿음을 항상 마음속에 간직해야 합니다. 이러한 꾸준함이야말로 성공적인 인생 마라톤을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라톤을 완주하는 과정에는 상상하기 힘든 수많은 고통과 위기가 필연적으로 따릅니다. 다리에 쥐가 나고 폐가 찢어질 듯 호흡이 가빠지고 온몸의 에너지가 완전히 고갈되는 순간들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많은 마라토너들은 이대로 포기해버릴까? 라는 강력한 유혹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준비된 물을 마시며 수분을 보충하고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뭉친 근육을 스트레칭하며 다시 달릴 힘과 의지를 얻습니다. 우리 인생 또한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실패와 감당하기 어려운 좌절, 그리고 심장을 찢는 듯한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더 이상은 못하겠다, 모든 걸 포기하고 싶다는 절망적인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용기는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서는 것에 있습니다. 좌절은 결코 끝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자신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가기 위한 소중한 과정이며 더 큰 성장을 위한 견고한 디딤돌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극복할 지혜와 용기를 내면에서 찾아낸다면 당신은 분명 어제보다 훨씬 더 강하고 단단한 사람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인생은 우리에게 자신만의 속도를 존중하라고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마라톤 경기에서 모든 선수가 마치 기계처럼 똑같은 속도로 달릴 수는 없습니다. 각자의 타고난 체력과 그동안 훈련해온 전략, 그리고 당일의 컨디션에 따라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페이스를 유지하며 달립니다. 옆 사람이 자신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고 해서 무리하게 그를 따라가려다가는 오히려 자신의 에너지를 조기에 소진하고 지쳐 쓰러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눈부신 성공과 번뜩이는 결과물들을 보며 스스로를 비교하고 심한 조급함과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곤 합니다. 왜 나는 저 사람처럼 빨리 성공하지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느리고 보잘것없을까? 하지만 당신 각자의 인생에는 각자의 고유한 속도와 흐름이 존재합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잣대로 삼아 자신을 평가하고 채찍질하지 마세요. 오직 자신만의 속도를 존중하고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그리고 꾸준히 걸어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불필요하게 깎아내리기보다는 어제의 나 자신과 오늘의 내가 얼마나 더 성장하고 발전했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보며 스스로를 진심으로 칭찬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발자취를 맹목적으로 좇기보다는 자신만의 고유한 발자취를 우직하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진정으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에게 과정의 중요성을 결과보다 더 강력하게 강조합니다. 마라톤에서 결승선에 도달하는 것도 분명 중요하지만 진정으로 그 과정에서 얻는 경험과 성장, 그리고 깨달음이 훨씬 더 값지고 소중하다는 것을 모든 마라토너들은 깊이 알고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고통 속에서도 묵묵히 내디디며 자신의 육체적, 정신적 한계를 뛰어넘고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법을 배우는 것이 바로 마라톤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나 성공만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뒤에 숨겨진 지난한 과정은 간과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삶의 가치는 결과물 자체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수많은 도전과 경험들, 예측 불가능한 좌절과 값진 성공을 통해 얻는 깊이 있는 지혜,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는 소중한 인연들이 우리의 삶을 훨씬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목적지에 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험난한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고 변화하며 어떤 가치들을 깨달아가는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모든 경험에서 겸허하게 배움을 얻으려는 열린 자세가 필요합니다. 결과는 과정을 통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선물일 뿐 과정 자체가 우리 삶의 가장 큰 스승이자 보물입니다.
그리고 인생은 당신에게 긴 호흡으로 멀리 내다보는 시야를 가지라고 현명하게 조언합니다. 마라토너는 결코 눈앞의 짧은 구간만을 보고 맹목적으로 달리지 않습니다. 전체 코스의 지형과 난이도를 머릿속에 정확히 그리고 자신의 현재 컨디션과 주변 환경, 그리고 남은 거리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전략적으로 에너지를 현명하게 분배합니다. 때로는 잠시 속도를 줄이고 숨을 고르며 다음의 어려운 구간을 효율적으로 준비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당장의 작은 이득이나 순간적인 손실에 일희일비하며 감정적으로 흔들리기보다는 훨씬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신의 인생 목표와 추구하는 핵심 가치를 명확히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꾸준하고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이 가고 있는 방향이 올바른지 진지하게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새로운 전략과 계획을 세우는 지혜로운 태도도 필요합니다. 멀리 내다보는 넓은 시야를 가질 때 우리는 눈앞의 작은 난관에 불필요하게 흔들리지 않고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며 굳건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산 정상에서 넓은 풍경을 조망하듯 삶의 작은 부분들이 모여 하나의 큰 서사를 이루는 것을 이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단기적인 목표와 장기적인 비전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이 긴 여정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인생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성장하고 수많은 좌절과 시련을 용기 있게 극복하며 무엇보다도 자신만의 고유한 속도와 리듬으로 꾸준히 나아갈 것을 강력하게 격려하고 독려합니다. 이 길 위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지고 다채로운 경험들을 하며 때로는 극도로 지치고 힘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때로는 묵묵히 옆에서 함께 달려주는 소중한 동료들이 있고 때로는 멀리서 따뜻한 응원과 격려를 보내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당신 자신 안에 이 길고 험난한 마라톤을 기어코 완주할 수 있는 놀라운 잠재력과 불굴의 용기가 이미 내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만약 잠시 지쳐 있다면 잠시 멈춰서서 깊게 숨을 고르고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신발끈을 단단히 고쳐 매고 힘찬 발걸음을 내디뎌 보세요.